<clears throat> 이번 전시는 어, 부산요와 어, 법기요 전시를 테마로 했는데, 지금 우리 부산요가 어, 천육백삼십구 년부터 시작되었지만은 그 이전에 어, 넘어간 도자기류들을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 이라보 계열과 어, 이것이 어떠냐면 처음부터 어, 만들어진 게 아니고 맹맥히 어, 내려왔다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이렇게 보면 여기에도 어, 어, 귀얄분청이 있는데 귀얄분청의 크기가 똑같죠. 그리고 아주 작은데 여기에 찻잔의 사이즈입니다. 이 우리 보통 그 분청사기는 전부 다 키가 어, 큰데 이거는 전부 어, 일률적으로 아마 주문을 어, 느낄 정도로 그러한 그 쟁임으로 해가지고 어, 어, 요거는 양산 화제리. 화제리의 어, 특징은 어, 분, 어, 소지가 검고 아주 그 흰 백분과 분명한 차이를 어, 내고 있고요. 요 인화문이 되고, 여기서부터는 부산요입니다. 주문을 했던 그런 흔적이 있어요. 그걸 주문다완이라 하는데, 어, 우리 부산요는 지금 현재 흔적이 어, 없어요. 그 추정할 수 있는 것밖에 없고 자리가. 그렇지만 이 도편이 예전에 수습된 것을 저희가 이제 전시하게 되는데, 여기에서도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어, 현열이나 무삼 도공 들어왔던 사람들이 있는데, 어, 현열의 작품이 파편이 요 현열의 작품인데 현열의 파편이 그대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무삼의 파편도 그대로 볼 수 있다는 게 아마 특징적이고, 음, 여기서 구워가지고 일본으로 가지고, 아, 다계에 확산되었어요. 오늘 우리 <clears throat> 광복동 최근에, 에, 도편을 수집했는데, 우리가 물항아리나 이런 것이 요쪽은, 어, 어, 최근에 이제, 어, 발굴되었고, 요것은, 어, 화재, 어, 저, 양산 법기리 파편으로, 어, 아주 그 같은 그 비교를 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사기장이 음, 그때에 넘어갔던 게 양산 사기장인데, 양산 사기장이 주재했던 곳이 법기로, 어, 생각되고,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테크닉이나 유약이나 유조나 기법이 모든 게 같아요. 같은 걸 느낄 수 있고, 요거는 두명리의 거고, 두명리의 에, 어, 차일에라는 차의 단지입니다. 소항아리인데, 요거는 법기요 황일아보의 차 이런데 아주 희귀한, 어, 자료적인 가치가 있는 그런 겁니다. 그 형, 이 형태도 완벽하고, 어, 일본에서 요구한 테크닉이 아주 완숙하게 소화해가지고 한 그런, 어, 차일입니다. 이거는 법기가마의, 음, 그, 그때 당시에, 어, 작품인데, 이것을, 어, 저, 우리는, 어, 역관다완이라 하죠. 역관다완이라 하는데, 어, 여기에서는 한스, 역시 이 한스란 것은 역관을 존, 어, 존칭입니다. 그래서 판사. 그런데 이 다완은 그 역관을 통해서 많이 가져갔기 때문에 이름을 붙인 거고, 여기에서 보면 대단히 우수한 작품입니다. 여기 어떤, 어, 아주 자연스럽고, 음, 흙이 가지고 있는 그, 그 질감이나 유약이 가지고 있는 느낌을 아주 잘, 어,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이 작품은 부산요의 말기의 작품으로 생각하는데, 이거, 요 추정컨대 이제 작자는 요 야히타라는 마지막, 어, 어, 아니죠. 그 하여간 후기 도공두, 도공의 우두머리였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작품의 다양한 형, 어, 형태와 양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요 고사리문과 요 접은 것이나 이, 어, 이 질감이 아주 그 잘 떨어지고 있어요. 어, 굽을 보면 여기는 안 나타나는데, 굽을 보면, 어, 굽에는 약간의 일본의 영향인 교토 형식을 띈 굽을 지금 취하고 있고, 아주 우수한 작품이에요. 요것은 김해라 적혀 있는데, 김해는 아마 유조가 약간의 김해풍의 유약북이 있어서 아마 그런데 오기다완입니다. 역시 이것도 김해라 하지만은 법기로 추정되고 있어요.
법기리의 특징적인 그 오기 형상을 띠고 있으면서 지금 이 단풍이 든 듯이 이렇게 모미지, 일본말로는 모미지인데 이 현상이 다른 음, 모미지 현상과 좀 틀린 점이 어, 튀어, 어, 돌이 튀어나오면서 거기에서 모미지가 났기 때문에 이러한 작품들은 조금 희귀하게 보기가 힘듭니다. 아주 저 귀한 작품 중에 하나고, 뒤에 자연스러운 무의적인 그런 처리들이 아주 돋보이는 작품이고, 요것은 우리가, 어, 음, 가다때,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단단한, 어, 어, 다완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거를 뭐 속대, 어, 약간 속으로 땡땡이라 하는데 단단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땡, 땡땡이 찻사발라 하기도 해요. 요것은 어떠냐면 김해 양식이, 어, 들어가 있으면서, 어, 이 찻잔은, 음, 김해의, 어, 어, 어소한 고쇼마루라 하죠. 어, 고쇼마루 기법이 약간 들어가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요도 부산요의 후기로 생각해요. 여기 그래서 이제 벽수랑, 어, 견, 견수란 것은 단단하지만은 우루라고 또 돼 있어요. 우루라는 것은 이, 그, 물을 머금은 듯 비에, 비에 젖은 그런 현상에 얼룩이 있어요. 요 안쪽에. 그래서 우루라고 아마 이렇게 적혀 있고, 이 모습들이 아주 그 귀한 형태예요. 이런 게 좀 드문 현, 현상인데, 뭐 요렇게 또 완벽하고, 음, 유빙열이 굉장히 아름다운, 어, 찻사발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법기리 가마인데, 법기리에서 가장, 어, 대표적인 게 이라보죠. 이라보인데, 이라보는 우리는 이제 창기에서 나왔으니까 창기 찻사발라고도 해요. 저 우리는요. 여기 보면, 어, 어떠냐면 이 차사발의, 창기 찻사발 중에 이라보 계열이 한 서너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는 뭐 많은 종류는 없지만은 이게 누른 창기 찻사발, 이 누른 노랗거든요. 누렇고, 그 다음에는 그냥, 어, 구, 그 조각을 한 듯이 조각을 했죠. 이렇게 하는 이제 저, 일본말로는 국기인데, 그 송곳을 긁었다는 뜻입니다. 이런 찻사발들이 어, 나오고, 여기에서는 창, 그 법기의 그, 그 찻사발을 굽는, 어, 그 모델입니다. 밑에 탁자형, 어, 어, 탁자형의, 어, 이 고임대 도침이라 하죠. 도침이 있고, 그 다음에 도자기를 넣고, 그 다음 중간 도침을 넣고 도자기를 넣고, 이렇게 구워내는 내는 게, 어, 법기인데, 어, 부산요도 같은 양식으로 구웠을 것으로 추정해요. 지금은 어떠냐면 부산요 도시화돼가지고 유사, 유물이 없으니까. 그리고 아까 이야기하는 차병 후기에 주문되었던, 어, 귀할, 어, 그 정호, 정호다완의 우린 깊은 찻사발을 합니다. 그 다음에 향로, 향로편, 뭐 상감했던, 어, 이런 흔적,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청자가 고려에서 단절됐지만은, 어, 법기요나, 어, 부산요에서는 청자까지도 구웠다는 사실이 굉장히 하고, 이런 차를 담는 차일에는 대단히 그 희귀한, 그 일본에서도 희귀한 상황인데 이것이 법기에서도 완벽한 형식을 갖고 구웠다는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명한 이제 오기. 어, 오기는 우리가 그 흡사 탄길 닮았다 그래 탄길 찻사발을 하는데, 오기 다완, 어, 찻사발도 굉장히 종류가 많나요. 이 탄길형인데 이런 거는 대덕사, 우리 사신들이 뭐 대덕사에서 유하면서 두고 갔다는 그 형태의 대덕사, 어, 어, 오기고요. 나머지는 요 단풍오기, 뭐 추오기, 그 다음에 이렇게, 음, 절오기 요렇게, 에, 깎음이 있는 것도 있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어, 사실들이 우리가 이 찻사발이 아마 백 년간의, 백여 년 가까이 하면서 넘어간 숫자가 아마 한 수만 점이 될 겁니다. 우리가 보통 재고가 천육백팔십일 년도에 어다완 임판장에 보면 한 사만 점 정도가, 삼만 점 조금 더 많네요. 그걸 삼만 점 정도의 재고양을 가졌다 할 정도로 많은 양이 있어요. 그러한 양들이 일본 다 차계에 이렇게 공급이 됐다는 것이 우리의 문화가 일본의 문화와 융합되면서 일본에 다시 넘어가서 쓰여졌다는 것이 그 뜻이 있겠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는 하나 이제 그 저도 아까 글을 적고 할 건데.
도자기 모르, 그 제작이 모르니까 도자기 한 입장에서 그렇게 한이 아끼잖아. 또 그 음료와 어, 이십이 세기 같은 거에
그냥 빈만
아,
아, 아, 그럼 지금 이쪽에 그 학생 이제 가도 되죠 여기.
그때는 여기 근데 여기 잠깐만요.
네. 아, 여기 한 명, 한 명.
그때는
아, 뭐 차를 먹, 먹을래요?
아, 뭐 안 먹을래요? 여기 형식이요. 옛날에 이런 가게 없어요. 이거는 그냥 한 가지 다완에서 깎기 달렸어요. 그리고 그
왜냐면 파격도 있고 주의도 있고 <laughs> 두 개가 다 공존하는.
이백칠 주가
드론 드론
잠깐만.
유물의 주라는
이제 그만합시다. 아, 그만합시다. 이제 합시다. 이거는 섞이고 이거는 절대 저기 안 나와. 우리가 보통 평범한 그냥 이게 보는 그게 아니고 이거는 튀어나온 게 아니고 그냥 자국입니다. 이거는 튀어나온 거예요. 거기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다 돼 있다.